단톡방에 수건이 하나도 없네.
뭐, 늑대야?
늑대야?
응.
응?
나 기운이 늑대 아니야.
그건 뭐야?
나 기운이야.
그냥 기운이야?
<laughs>
아, 이게 돈이 오줌 닦은 수건인가?
그럴걸?
아빠.
응.
얘네 둘이 너무 이뻤는데. 이.
아우, 뭐야.
<laughs> 둘이 계속 이래. <laughs>
아우.
어. 에이. <laughs> 오토바이? <laughs> 기운이. 그게 뭐야? <laughs> 아이? 그게 뭐야? <laughs>
아우.
어이? <laughs> 그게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장난하는 거야?
어느 날 둘이 싸우네.
아니지. 장난하는 거지? 싸우는 거야? 싸우지 마.
기운이
어. 어, 도훈이 힘든가 보다, 기훈아. 아니, 아파, 아파.
얘네 둘이 싸우네.
싸우지 말고 부드럽게 해줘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프겠다. 아프겠다. 기훈이가 힘이 너무 봐봐. 쓰러지잖아. 기훈아, 너가 힘이 너무 세서 그래.
나도 뚫어볼게.
<laughs> 이게 뭐야? 아! 아! <laughs> 니네 되게 웃긴다. 아, 이도훈?
응.
이도훈, 눈 어딨어, 눈? 그건 <laughs> 다시, 아까 잘했잖아. 도훈아, 어. 엄마 봐봐. 도훈아, 눈 어딨어? 눈, 눈. 도훈이 눈.
엄마.
코? 도훈이 코 어딨어? 어, 코. 그럼 도훈이 입은 어딨어? 입.
응.
도훈이 아야?
아.
어떡해! 기훈아, 구조대! 빨리 구조해줘, 기훈이가.
아야.
어이구, 어이구, 형아가 구해줬다. 기훈이 그게 뭐예요?
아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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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맞아.
아야.
아야 했어. 그게